일본 도쿄도에서 태어난 모모나가 사리나는 1996년생 12월 12일생 올해 만 26세로 본인 피셜 자신의 특기는 야스라고 말한 허리운동만큼은 누구에게도 뒤처지지 않는 우리 인생에 있어 항상 고마운 사람 중 한 명인 배우이다. 키는 평균 키에 걸치는 160cm이며 위에서부터 90, 54, 90에 뛰어난 S라인 몸매를 가지고 있다. 얼굴은 전체적으로 고양이상을 가지고 있는 미인이며 미드가 C컵에 달하는 풍만한 고유다. 살집이 조금 있는 편이었는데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해서인지 전체적으로 잘 가다듬어져 있어 불끈불끈하게 되는 라인을 가지고 있다. 그녀의 성적 호기심은 초등학교 때부터 시작되었는데 남들보다 야한 것에 호기심이 많았고 10살이 되기 전 고등학생과 포네스를 했을 정도로 100년에 한 번 태어날 인재였다고 한다. 첫 경험은 중학교 1학년 때였는데 2살 연상인 학교 선배와 만나면서 경험했는데 장소가 사방이 뚫린 학교 옥상에서 관계를 갖다가 신음소리가 아래층까지 다 들리게 되었고 학교에서 왕따가 될 정도로 문제가 되었다고 한다. 그렇게 남자친구가 졸업을 하고 왕따가 점점 심해져 등교 거부까지 이르게 되어 중학교 때 학교 행사나 친구들과의 추억은 없다고 한다. 그녀는 지옥 같던 학교 생활을 마치고 2017년 8월에 프레스티지에서 전속계약을 맺고 데뷔했다. 한 가지의 일을 오래 하지 못하는 타입이라고 밝혔으며 치과조수로 일하던 도중 단조로운 삶에 지겨워져 있을 때 자극적인 것이 없을까라는 고민에 친구가 AV 업계를 추천해 주었다고 한다. 신기하게도 그녀는 캐스팅 제의를 받고 데뷔를 하게 된 케이스인데 처음에 길거리 캐스팅을 제안받게 되었을 땐 거부감이 엄청 심했다고 한다. S관계는 지극히 사생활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으며 공개되고 많은 사람이 있는 밝은 곳에서 격렬한 운동을 하고 카메라 앞에서 그것을 찍으려고 하니 처음엔 거부감이 심했다고 한다. 하지만 대형 기획사에서도 컨택이 들어오고 현장을 경험하며 내가 이렇게 가치 있는 사람이구나를 깨닫게 되고 그동안 자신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다가 스카우터의 적극적인 설득으로 결국 수락했고 막상 면접을 보니 생각하는 것보다 괜찮아서 데뷔를 결심했다고 한다. 본인 피셜 본인의 특기는 격렬한 S운동이라고 했다. 그녀를 공부하며 누구보다 S에 진심이라는 것을 알게 된 계기가 있는데 바로 그녀의 데뷔 전 S 횟수만 500~600회라고 한다. 상상을 초월하는 숫자임에 분명하다. 중학생 때만 이미 100번을 넘겼는데 그냥 이 남자 저 남자 다 먹어보고 싶다는 그녀의 마인드가 한몫했고 사람마다 다 야S가 다르듯 다 똑같지 않으니까 자본 적 없는 사람이랑 자보고 싶다며 자신이 추구하는 바를 밝혔다. 만나는 사람 모두랑 자버릴 기세여서 집에서 역까지 걸어가다 헌팅되어 만나는 남자와도 닥치는 대로 관계를 가졌다는 그녀의 마인드에 편집을 하다 말고 박수를 쳤다. 문란하면서도 개방적인 그녀의 특기와는 다르게 취미는 헬스와 골프를 즐겨한다. 살이 잘 찌는 타입이라 비촬영 시기엔 평소보다 3kg 가까이 더 쪄있는 상태라고 알려져 있다. 넷플릭스를 즐겨보고 특히 도깨비를 재밌게 봤다고 했으며 실제로 강릉 도깨비 촬영장에 방문해 사진을 올리는 등 한국에 대한 애정을 표했다.
일본 유명 남자 배우인 시미켄 씨가 여배우 목록에서 분수빨 1위 여배우로 선정하기도 했다. 2021년 4월 21일 자신의 SNS를 통해 프라임 에이전시 퇴사와 NAX 프로모션으로 이적했다고 알렸으며 쿠로카와 사리나에서 모모나가 사리나로 개명했음을 전했다. 2022년 10월 한국에서 NFT holder 비공개 팬사인회를 진행하였고 한국 AV 회사인 MIB와 협업으로 작품을 찍으며 한국에 대한 애정을 끊임없이 표현하고 있다. 워낙 많은 S를 해서 그런지 뿜어져 나오는 아우라가 남다르며 밝게 웃고 있는 모습 뒤에 가려진 새끼는 가릴 수 없어 순식간에 불끈불끈하게 만드는 재주가 있는 그녀인 것 같다. 아직 한 번도 그녀를 만나보지 못했다면 지금 당장 만나러 가길 추천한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